이판 승리식 킬당 이백 개 기여.
이지영 오케이.
아앙
I'll be here.
아, 아 빨리. 아, 인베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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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탱아. 아, 집중해. 아니
아앙 디마띠 병정호님 세 개 나이사.
나이스!
항아리칸도 떠나라.
영민이 왜 들어가? 뭐야? 나 왔어. 나 왔어.
가자 가자 가자.
나 왔어. 뭐야? 나 왜 이렇게 빨리 와? 나 왜 이렇게 빨리 왔어?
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.
뭐 하이 스피드로 왔어. 잠수인.
야 이거 저 플래시로 잡아.
뭐야, 나 존나 빨리 왔어. 늦게 와서 게이득 아니야 이거. 아, 뭔가 항아리 게임 하다 보니까 마우스 감도가 이렇게 좀 족같아진 것 같지? 뭐하냐? 뭐하냐 너? 뭐야 얘? 얘 뭐 <laughs> 카밀님 뭐 카밀 처음 하는 거 아니에요?
아 뭐야.
와, 개 아깝네.
오이씨.
립은 처음 하는 거 아니에요.
에 킬 먹고 죽으면 킬당 이백 개인 나는 뭐다? 개득이다. 음, 너 들고 좆됐어. 개처맞아 그냥. 그냥 개처맞아. 킬 잡았어요. 김어띠. 왜 죽였어? 카밀 이 새끼 뭐 앞에서 그냥 입체기 두고 스파이더맨이 촥촥 이렇게 내가 죽여버렸어. 이게 나야. 여기 집 가고 있으면 카밀 집 갔다 끊거든요. 튕긴 척. 어, 어, 도망가는 척. 응, 킬각. 응, 구라야. 씨발, 나 좆됐어. 어! 용신 컷. 어떻게 먹을래? 난 텔인데 텔 없잖아. 이거 어떻게 할 건데, 이거 라인. 아이고, 라인 다 녹는다. 응, 못, 응, 못 가? <laughs> 뭐요? 뭐야? 아니, 뭐, 둘이서 하면은 뭐, 이거 상황이 팍 하고 변할 줄 아나? 예?
안돼 타워 깡이다.
리신을 죽이면서 쌍거풀을 가져오면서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면서 킬당 이백 개까지. 여기 가는 척하고 땅굴에 숨어서 안녕하세요.
방금 살아났는데 피가 왜 그래? 응, 잘가. 죽어. 다이아사의 카밀 most one. 여기 잠들다.
Bottom 뛰어봐. 다이브 하려고 한다.
길냄새가 난다. 길냄새가 난다. 좀 나대봐.
아 뭐야 아샹.
나대보라 했지 끌려보라고는 안 했다.
아 블리츠는 노플이야 확실히. 아 이게 끌려?
난다요. 돈 냄새 난다요. 무리해, 무리해. 리신아, 무리하고 뒤져버려. 아니, 뒤져버려. 그렇지. 난 여기 테를 아, 갑자기 타버려. 어, 뭐야? 죽이자 죽이자 한다고. 그러면 죽여버려. 도망가는 척 피하고. 뭐야?
뭐야 이 새끼.
너무 맛있고.
여기 이래 이래.
끌어버려. 때려. 아니 왜 안 때려 평타. 아니 노티라 뭐해. 그건 아예 몰랐어? 롤에서 대화법은 저거야. 자기가 정말 실수해서 느낄 때 어 몰랐어 미안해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랬어? 이렇게 넘어갈 수 있다고. 근데 씨발 내가 뭐라 하면은 자존심 상해가지고 어쩌란 거임 네가 무리했잖아 이렇게 나오면은 거기서 이제 원기회복 구슬 여섯 개 파는 거야 그냥. 두 시 사십 분 학원인데 서렌 좀 빨리 해주세요.
아앙 기마띠 방프라즈마라님 세 개 나이샤.
안녕하세요?
솔랭으로는 이렇게 연승할 수 있음 듀오 말고.
그러니까 마스터죠. 스턴?
오.
뭐야? 나 줘! 좋아! 좋아 이래라. 그거야. 죽어줘.
이렐 노궁 이렐 노궁.
끝나면 지금 선열 스턴 평타 평타. 뭐지? 이지영 좋아? 아 왜 형?
고생했습니다. 가볼게요.
아니 어 내가 나를 끌었다. 야생의 불치가 나를 나를 끌었어. 사랑의 불치야. 막타!
이야.
먹어야지. 이지영 좋아? <laughs> 어 뭐야?
한 친구구만.
이야.
아앙 기마띠 억까만 할 거야님 세 개 나이사.
이야.
좋아? 응, 좋아.
묶어놨다, 묶어놨다, 묶어놨다.
아씨!
아?
오케이, 바로
아앙 기마띠 꾸리지님 사천사백 개 나이사. 십일러마 고맙다.
한번 해볼게요.
연승고.
와. 누구랑 쓴다고? 어, 이거 저거 어떻게 했지? 아니, 저걸 내가 했는데 지금 안 돼. 탐켄치 이 아이들 셔판하네. 뭐야 얘? 죽고 싶어? 아니 이미 땄는데 탑을? 이달리 안 오면 너 죽었어.
이게?
찌찌 발사! 오! 집 좀 가자 나르야.
이야.
잘 있어요.
가 이상한데. 앨리스가 선 내셔 가시는 것 같은데. 어, 뭐 왜 이렇게 실수를 못?
동탁씨, 나르 씨에스 어떤가요?
아까 봤을 때 열아홉 개인데 지금 몇 개인가요?
스물아홉 개입니다. 전 다이브 갈게요.
아앙 기마 귀여우면 다 괜찮아.
제가 먼저 갈게요. 먼저 오세요. 그냥 와서 막 때리시면 돼요.
우와, 맛있겠다.
좋아. <laughs> 안녕하세요 야소님.
근육거인인가요?
음, 안 쓸 거야.
아, 근데 나르 죽여버렸는데요?
여기. 하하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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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보세요. 응, 안 써. 평타만 칠 거야. 평타만 칠 거야. 이제 써. 응, 안 써. 사실 안 쓰고 잡을 거였어.
나와 안 죽노? Airborne three airborne two airborne. 뭐야? 뭐야 너? 뭐야 너? 일로와. 안되겠어. 좋아. 꼭, 꼭 배부르다. 여기 일로와 이 새끼. 안되겠어. 두 명 airborne. 오케이. 다 모아줄게. 하고 싶은 거 다 해봐. 하고 싶은 거 다 해봐.
콘텐츠로 후드로 팼나요?
예.